비상계엄이 터지고 나서 그 보도를 해도 되겠냐라고 아마 했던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 측에서 남 변호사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거기에 대한 명태균 씨 얘기가 사십구 제 지냈는데 한참 됐다는 얘기죠. 돌아가신 지 오래돼서 사십구 제까지 지냈는데 이제 죽어서 염불하는 격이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음.
그런데 비상계엄이 됐잖아요.
네.
아무도 예측 못한 거잖아요. 명이든 조선일보든 그 기자든. 그리고 명은 구속이 됐죠.
네.
근데 십이삼 비상계엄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조선일보 그냥 보도하면 되는 거거든요. 제가 그걸 물어봤습니다. 그때는 이것이 조건이 붙은 유에스비를 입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미 비상계엄으로 이제 난리, 난리가 난 거 아니겠어요?
네. 음.
그럼 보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승낙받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이미 공익적인 차원이 너무 너무 크잖아요.
예.
비상계엄이
아니 근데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검찰도 조선일보도 다 쥐고 있잖아요.
쥐고 있잖아요.
예.
예.
쥐고 있잖아요. 우리 같으면 없어서 못 쓰지만.
예. 거기에 대해서 명태균 씨 답이 사십구 제까지 다 지냈는데 무슨 이제 와서 염불하는 꼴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럼 왜 그랬을까요?
음.
라고 물어보니까 아까 그 표현 음.
네.
딜이 잘 안 되었겠지. 라는 걸
음, 딜이 잘 안 되었겠지. 이게 답이네요. 딜이 잘 안 되었겠지.
전 있는 그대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예.
이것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는 음, 별개의 문제입니다.
예. 조선, 그러니까 조선일보와 폐간을 시키겠다고 나선 김건희 씨 측 사이에 딜이 성사되지 않았으므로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물어봐야 될 일입니다. 아니, 명태균 씨 워딩이 그래요.
<laughs> 예, 이게 저희 얘기가 아니라 예, 예,
예, 뭐, 예, 진위 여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 삼 회째, 사 회째 면에 똑같은 이 패턴, 제가 지난번에도 비슷하게 얘기를 드렸죠.
예, 예.
똑같은 패턴이었고, 그 심지어 저 김 기자는 뭐 같이 동행해서 명태균 씨 고향인가, 그게 창녕인가, 경남 창녕인데 거기에 절친이 있답니다.
창녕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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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명태균 씨 절, 절친이 뭐 거기도 함께 가고 꽤 그, 그, 기, 그 기자분하고 신뢰관계도 꽤 쌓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같은데 그 뒤에 소위 세상이 난리가 난 음. 쿠데타가 벌어졌는데 예, 보도를 해도 되겠냐라고 묻는다는 것은 음, 이상합니다.
음. 네, 많이 이상하죠. 네, 많이 이상하고 전례 비추어도 조선일보답지도 않습니다. 예, 썼어요. 상업주의가 우선이기 때문에 예, 일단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상품을. 그런데 지금 안 하고 있다. 딜이 안 되었겠지.
그 명태균 씨 얘기입니다. 예.
예, 이 말에 저는 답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